안녕하세요. 15년차 아나운서 임희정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면서도 잘하는 일은 공식 행사 사회를 보는 일인데요. 기념식, 시상식, 준공식과 포럼 등 다양한 공식 행사의 사회를 아주 아주 잘 봅니다. 아나운서로서의 자질인 안정감 있고 발성 좋은 목소리, 정확한 발음과 전달력은 기본이고요. 2008년부터 무려 1000건 넘게 정말 많은 행사의 사회를 보며 쌓은 경험과 경력을 바탕으로 행사의 품격과 완성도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매 행사 때마다 행사 주최, 주관사, 관계자와 내빈, 참석자분들께 엄청 칭찬을 받아요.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정말 우리 사회를 잘 봐주신 임희정 아나운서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자랑입니다. 그리고 다음 해에 또 섭외 연락을 주시죠. 주어진 대본을 그대로만 읽는 것, 제가 제일 싫어하고 못하는 겁니다. 주어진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센스 있고 격조 있는 말로 정리하고 전하는 것, 제가 제일 좋아하고 잘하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 탁월한 재능과 능력이 있어요. 왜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중에서 3, 3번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든지 한번 시작을 했으면 3번 정도는 해봐야 그 의미를 알 수 있다라는 우리 선조들의 또 지혜가 담긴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이 바로 제3회 세 번째를 맞는 한국은행 대한상공회의소 공동 세미나 날입니다. 행사마다 대본을 잘 숙지하고 제가 진행하는 행사의 분야를 공부해가고 멘트를 고심하고 연습하는 노력과 광주 MBC, 제주 MBC 출신 아나운서, 현직 뉴스앵커라는 경력, 여기에 1000건이 넘는 행사 사회를 본 실전 경험까지 더해져서 지금의 실력이 만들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이 일이 정말 좋아요. 제가 건네는 말로 행사의 품격이 올라가고 내빈과 참석자분들이 만족해 하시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더 잘하고 싶어져요. 그리고 행사에서는 사회자가 사회를 잘 보면 모든 게 완벽해진다고 생각해서 저는 관계자분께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행사 제가 진행 잘 하겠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켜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오래오래 아나운서라는 제 직업을 유지하며 공식 행사 사회를 보는 일을 잘 해내고 이어가고 싶어요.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나운서 임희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희정 아나운서라는 제 이름을 걸고 노력할 겁니다.